예, 반갑습니다. 소리 들리시면 3번 한번 눌러주시고요. 6월 17일 화요일 아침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밤에 그 이란, 이스라엘, 이스라엘, 이란 중동 전쟁, 이란이 조금 한 발 물러서고 있는데, 진정될 가능성, 그러면서 지정학적 리스크가 조금 해소가 되면서 주식시장도 그렇고, 코인 시장도 반등을 보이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고요. 어제 이번 주 뭐 이렇게든 저렇게든 호재가 많을 수 있다, 이번 주 초에. 그래서 지난주 좀 출렁출렁 거리고 불안불안하고 그렇지만 좀 기다려보자, 그런 얘기 드렸고요. XRP가 합의 기대감, 합의 기대감으로 지금 2.2달러, 이거 얼핏 보면 이게 220달러인지 모르겠는데, 리플이 좀 꿈틀꿈틀 되고 있는 거 뒤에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고요. 일단 아침에 끝난 미국 증시 또 금융시장 동향 보게 되면 전세계 증시 다 뻘겋게 반등을 보이는 모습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증시 반등을 했고 아침에는 좀 살짝 어제 반등하고 아침에는 좀 밀리는데요. 어쨌든 추세가 유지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유가가 71달러까지 안정되게 빠지는 모습, 금값도 하락하는 모습, 유가 급등했던 금하고 유가가 하락세로 마감이 되는 모습입니다. 아직 뭐 깨끗하게 정리가 되진 않았지만 중동 전쟁과 관련돼서 뉴스에 나오는 거 보게 되면 뭐 일단은 미국, 이란, 이란, 미국의 이스라엘과의 중재 요청을 했다. 합의를 바라지만 때로는 싸워야 된다. <laughs> 뭐 이런 얘기가 있었다는데, 일단은 투자 심리, 냉각, 교전 뭐 이런 얘기가 있었지만 이렇게 저렇게든 해결을 하려고 하고 있고, 이란이 뭐 일단 휴전에 대한 얘기들 뭐 조건부지만 이런저런 얘기가 나오면서 좀 진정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더 악화되는 일만 없다면 지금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위로 올라온 거 10만 7천 달러 위로 올라오느냐, 10만 8,900까지 터치가 있었는데요. 일단은 52평선 200일, 50일과 200일 이평선 위로 올라왔다. 10만 7천 달러 위로 올라온 게 중요하고요. 여기서 다지고 다져서 올라와서 지지받고 좀 치고 올라가느냐. 오늘 밤에도 여러 가지 일들이 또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 하여튼 주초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목요일 아침, 우리 시간으로 목요일 아침 금리 결정 뭐 동결이지만 지금 전 세계적으로 오늘 일본 은행 금리 결정, 또 이번 주 목요일 날 미국 금리 결정 이런 것들이 있는데, 금리는 동결되지만 전체적으로 돈이 풀릴 수 있는 그런 뉘앙스 또 나올 수 있는 그런 분위기로 지금 바뀌고 있는 게, 기대감이 좀 있기 때문에 잘 지켜보셔야 되겠습니다. 이번 주 후반까지. 일단은 간밤에 나온 뉴스들 한번 쭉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 비축과 관련돼서 2025년 미국 상장사 비트코인 80만 개를 보유하고 있다. 한국 상장사도 0.1% 수준, 일부 국내 상장 기업들도 일부 보유를 하고 있는데 대부분 미국 상장사들 또 일본 등등 이런 회사들이 보유하고 있고 계속 증가할 것이다. 규제 변화 움직임과 함께 우리나라 기업들도 증가할 거고 전 세계적으로 저런 기업들 계속 증가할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나라도 여기 보면 뭐 한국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그 다음에 최근 이제 새 정부 들어서고 나서 이렇게 저렇게 이런저런 정책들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거, 이런 부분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일본의 메타플래닛 10,000개 목표 일단 조기 달성했다. 아마 추가로 매수를 더 할 걸로 조기 달성하고 앞으로 매수를 매입 지속하겠다라는 거니까 추가로 더 살 걸로 예상이 되고요. 스트래티지도 지금 1만 100개 추가 매수, 꾸준히 추가 매수하고 있는 거. 엘살바도르도 지금 또 추가로 매수 뭐 이렇게 되는데, 기존의 대표적인 국가 엘살바도르, 그 다음에 미국 스트래티지, 일본의 메타플래닛 뭐 등등등 이런 기업들이 꾸준히 매수하고 있는 게 10만 달러 이하로 내려가는 거 어렵다, 그런 얘기 드렸습니다. 텍사스 비트코인 전략 비축 법안 발효까지 6일 남았다. 그 주지사가 서명을 하지 않아도 반대하지 않으면, 그렇지만 자동적으로 거부하지 않는 이상 서명을 하지 않아도, 서명해도 되고 서명하지 않아도 거부하지 않는 이상 자동으로 법률이 성립되는데, 그래서 이제 텍사스 대표적인 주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도 지금 비트코인 법안 이제 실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 가속화가 붙을 수 있는 거, 이 부분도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0만 8천 달러까지 회복됐고, 중국의 중동 긴장 완화, 지정학적 리스크 완화, 그 다음에 리플 XRP 급등, 뒤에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전쟁 인플레이션 우려에도 사상 최고치 계속 향해서 나간다 라는 건데, 돈이 들어오는 거, ETF로 돈이 꾸준히 들어오는 거, 이런 것들이 가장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돈 들어온다 라가 가장 큰 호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긴장은, 중동 긴장은 완화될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트코인 초기에 투자하신 분들의 의견, 비트코인 초기 채택자, 비트코인이 또다시 100배 사이클을 맞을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다. 앞으로 10년, 20년 사이에 비트코인 가격, 지금 예를 들면 1.5억인데 15억, 150억, 100배면 앞으로 10년, 20년 사이에 비트코인 한 개가 15억, 150억 뭐 이렇게 <laughs> 된다는 얘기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건데, 그렇게 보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거는 아무래도 수요죠, 수요. 희소성. 그 다음에 이런저런 기업, 국가, 장기적인 비축, 이렇게 된다면 충분히 그럴 수 있다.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비트코인은 계속 관심을 둬야 된다. 투자의 하나의 요소로 계속적으로 지켜봐야 된다라는 거. 그 현금화를 앞으로 1년, 내년 6월, 내년 상반기 좀 길게 본다면 현금화를 한다. 그리고 좀 쉬겠죠. 뭐 예를 들면 예전처럼 이렇게 하락이 나온다. 그럴 수 있는데, 알트코인은 그렇고 비트코인은 지금 채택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여기서 지금 주장하는 거 꾸준히 올라갈 수 있겠다. 과거의 사이클하고 변동성이 그렇지 않고 그냥 꾸준히 올라갈 수 있는 거, 꾸준히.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비트코인은 계속 관심을 두고 봐야 된다. 그런 의견입니다. 그런 거 좀 참고해 주시고요. 지정학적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돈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 지금 또 최근에는 XRP 쪽으로도 돈이 들어오고 있는 거, 그런 거고, 합의 기대감으로 2.2달러까지 돌파, 앞으로 더 오를 수도 있다, 그런 의견이라고 하는데, 최종 결론이 나오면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일단은 이 4,000원을 언제 넘느냐. 4,000원 넘는. 그 다음에 아직 거래가 그렇게 많지는 않죠. 실질적으로 합의 소식이 전해져야, 그래야, 뭐 가격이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1차적으로는 합의 소식, 또 2차적으로는 ETF 승인, 이런 것들이 아직 더 기다려 봐야 된다. 그러면 40% 오르는 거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고래들 지갑 사상 최고치, XRP 쪽에 일단 고래들도 관심을 두고 있다라는 거. 그럼 뭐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고, 지금 캐나다 최초 spot XRP ETF가 탄생해서 6월 증권거래소에서 거래를 시작했다. 이런 것들도 당연히 수요가 증가하는 거니까 가격 상승에 기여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런 거고, 시바이누도 최근에 고래들 매수, 또 선물의 미결제 약정이 급증하고 있는 거, 이런 것들도 또 일반 알트코인들 반등 가능성, 그런 것들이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뭐 전체적으로 우려했던 것보다 지난 주말 대비해서 이런저런 우려 대비 빠르게 시장이 안정을 찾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번 주 화수목, 오늘 내일, 또 모레 야간 방송 9시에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영상 보시고 좋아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또 질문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놓으시면 이따가 밤 9시 야간 방송할 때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월 17일 화요일 힘차게 출발하시고 저녁 9시, 밤 9시 야간 방송 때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고요. 고맙습니다.